떨어진 학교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너네는 재수가 없어. 고3들 진짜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체대입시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2026학년도 체대입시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올해 너무너무 말도 안 되게 커트라인이 올라간 학교들도 있고 떨어진 학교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좀 목표로 하는 학교이지만은 좀 조심해야 되는 학교를 일단 말씀드리면은 국민대학교, 스포츠교육, 세종대학교, 숭실대학교. 자, 대표적으로 이 세 군데는 국어와 영어만 반영되는 학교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국어랑 영어만 해서 실기 어느 정도로 커버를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요즘 많은 학원들이 인스타에서 광고를 하듯이 실기가 만점이 이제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특히 국민대학교 스포츠교육과 숭실대학교를 뜻을 잇는 학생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윗몸 일으키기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꼭 당부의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세종대학교, 국민대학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실기 종목 제자리 멀리뛰기도 반영이 되지만, 자, 여러분들 진짜 올해 정말 제자리 멀리뛰기보다 더 중요한 종목이 생겼습니다. 어떤 종목이죠? 자, 메디신볼 던지기. 메디신볼 던지기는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처럼 굉장히 굉장히 실기 종목도 많이 늘어났고요. 실기의 만점도 늘어나고, 그리고 메디신볼 던지기는 공에 따라서 기록이 정말 진짜 천차만별랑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찌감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메디신볼과 윗몸 일으키기, 국민대학교와 숭실대 윗몸 일으키기 이 두 가지의 종목은요, 진짜 지금부터라도 빨리 준비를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좋은 성적이 나오더라도 실기가 만약에 안 나왔을 시에는 당연히 합격이 불가능한 거고, 또한 성적이 만약에 안 나왔는데 실기가 올만 나와도 합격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요, 수능과 실기는 두 마리의 토끼를 꼭 다 잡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2027학년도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은 진짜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2027학년도 준비하는 학생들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은 여기 2027학년도에 준비하는 학생들을 뭐라고 하냐면요, 재수 없는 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첫 번째, 왜죠? 교육과정. 교육과정이 그 다음 연도에 바뀌기 때문에 아마 준비하는 학생들, 그러니까 즉 나는 재수가 없어, 재수를 하면 안 돼, 올해 무조건 대학을 가야 돼 라고 해서 재수 없는 연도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불수능으로 인해서 재수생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재수 없는 연도라는 건요, 첫 번째는 교육과정이 바뀌기 때문에 한 반의 대학을 가야 된다. 두 번째는 재수생이 너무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너네는 재수가 없어, 고3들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라, 이런 뜻이니까요. 2027학년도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은요, 진짜 절대로 1분 1초라도 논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제가 찾아보겠고요. 2027학년도 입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은 꼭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